잠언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아까 시편 삼십사 편은 거짓말하지 마라 그랬는데 잠언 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은 뭐라고 그랬는가? 무엇이라고 했는가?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다.
자, 됐어요. 수도 함부로 말하지 마라 그랬죠?
네.
함부로 말하지 마라. 함부로 말하지 마란 말은 거짓말하고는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비슷하면서도 다른 의미가 있는데 거짓말은 거짓말인데 함부로 말하는 거는요, 자기가 해야 될 말인지 안 해야 될 말인지 하는 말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목사님이 해야 될 일 지가 하고 있는지, 알겠어요? 성도를 향하는 대하는데 목사가 해야 될 전도사가 해버렸는지 권사가 해버렸는지 이거는 콩가루 집안 되고 마는 거예요. 목사가 그 말 할 때는 은혜로 받아들이는데 전도사나 권사가 말할 때는 시비로 받아들여요. 기분 나쁘다 이렇게 돼요. 중요한 거예요. 이게 대단히 중요해요. 함부로 말하는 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말할 때나 안 할 때나 그냥 똑바로 지가 주장하고 말하고요. 제가 지금까지 우리 학장님이 알고 계신 분인데요. 내 주변에 가까이 있는 목사님이 계세요. 계시는데 이제 어떤 사람이 날 앉아주고 그이도 같이 앉았어. 앉았는데 상대가 나한테 대고 말한 거예요. 목사님 이러고 저러고 이러는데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나한테 말했는데 옆에 앉아가지고 없어 앉아있는 사람이 아 그건 말이요 이렇게 저렇게 하고 지가 말해버리는 거예요. 그 나는 멀쩡하게 이건 자리에 일어날 수도 없고 앉을 수도 없고 멀쩡하게 멀쩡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거 큰일 나는 거예요. 그리고 나한테 물었는데 지가 대답하고 있는 거예요. 옆에서요. 안 되죠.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이 지도자의 자격이 참 언어 구사가 이게 여러 가지 상황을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을 보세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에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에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아멘.
자, 거기에 정부를 분명히 말하라는 얘기죠. 말하는 거 좋아. 말해. 말하라고. 말하는데, 말하는 데는 정부를 분명히 가려줘야 돼요. 정부를. 정부를 분명히 가려줘야 돼요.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설파할 수 있어야 돼요. 지도자의 입에서 나는 말이 듣는 상대로 하여금 피지배자가 그 지배자의 말씀대로 행동을 옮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지도자가 말하는 말이 피지도자가 듣고 그대로 지도자의 말이 황금처럼 알고 그대로 실천에 옮겼다가 실패 보게 되면 책임 누가 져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옳으면 옳고 그러면 분명해. 그러면 옳고 그런 거를 내용 속에 들 때 자기가 판단, 그 내용의 말은, 그 내용의 말은 판단 능력이 안 돼. 어떻게 말지 이때는 기도하고 난 뒤에 얘기합시다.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해요. 지가 말하면 안 돼요. 나온 거는 그 다음에 뭐예요? 악에서 나온 말이라고 돼 있죠? 악이라고 돼 있죠? 왜냐하면 정불이 분명하지 않게 나오는 말은 악에서 나온 말이다. 그 악의 영문에서요. 이건 영문을 봅니다. 언젠가 내가 이거 포교에서 여러분 얘기했어요. 했는데 다시 상기하세요. 오늘 얘기하면 다시 이제 얘기 안 할 거니까요. 영문에서는 악에서 나온 말을 악이라는 단어가 영어 단어가 있어요. 우리 한문은 이자죠. 이게 경상도 지시의 악한 악인데 <laughs> 복잡해 시끄러워. 악한 악인데요. 이게 영어에서는 E V I L로 되어 있어요. 이블이라고 이블. 이블로 되어 있는데 E V I L, evil이라는 말도 있어요. 악이란 말이요. 근데 이 이자가 앞에 이자가 소문자 E V E V I L인데요. 이블. 이 악이란 말인데 이 소문자가 이쪽에 대문자로 바꿔요. E V I L.
이블, 소문자로 이블은 악이에요. 근데 대문자가 이블이라면 마귀예요. 사탄이에요. 마귀를 이블이라고 말해요. 마귀. 저는 다 그러니까 악이란 단어는 마귀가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마귀에게서 나온 말이다. 전혀 달라요. 이 악은 마귀예요. 이건 이블. 우리가 대문자로 바꿔가지고 해석을 해야 된다. 이블. 마귀의 입에서 나온 말이다. 사탄이 조종해서 나온 말이다. 목사 입에서 사탄이 지배한 대로 자꾸 지껄이고 있어도 되겠어요? 그건 망하기를 아주 백 퍼센트 망한 거죠. 어제 아침 망한 거죠. 안 되는 거예요. 때문에 왜? 정불이 아닌 거를 함부로 얘기를 하게 되면 마귀가 틈타고서 말하게 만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를 해야 돼요. 어정쩡하게 말하면 안 돼요. 설교 정확히 해야 돼요, 여러분.
아멘.
설교. 설교 내용이 자기 생각이 가미돼가지고 가더라도, 자기 생각이 그 문구에 생각이 가미됐더라도 하나님 볼 때 맞다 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처럼 말할 수는 없더라도 그 설교 내용이 하나님이 맞다고 할 수 있도록 긍정에 가까운 얘기를 가미해가지고 해야지, 마귀의 말을 섞어가지고 하나님 말처럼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일반 대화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안 돼요. 입으로 가고 말아요. 또, 또 성경
네.
잠언 이십 장 십오 절 여세요. 그렇다라고 하면 잠언 이십 장 십오 절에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아멘.
지혜로운 입이 보배로운 입인데 보배로운 말이니라 그런 뜻인데, 지혜롭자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혜로운 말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성령의 감동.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되죠.
아멘.
성령의 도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 <laughs> 네.
기도해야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대화를 먼저 하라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잠언 십이 장 육 절 보세요. 잠언 십이 장 육 절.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아멘.
아멘. 사도행전 이거는 그냥 여러분 아시는 이 장 일 절 사 절에 성령의 말하게 하심 따라 아까 말씀했죠. 따라 말을 해야 된다. 자, 이쯤 해놓고요. 때로 여러분 오늘 이게 지금 이 윤리관에서 언어에 대한 구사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들이대서 강의를 했는데요. 이 언어에 대한 거를 구약에서 신약에서 얼마든지 많은 성경 구절이 동원되어야 돼요. 여러분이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 구절을 들이대서 계속 이 부분만 가지고 강의를 하자면 몇 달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중에 중요한 포인트만 얘기했으니까 여러분 오늘 머리에 완전히 노트에 적지 말고 머리에 완전히, 완전히 적으세요. 적어놓고 철저하게 말만은 이렇게 하세요. 말만 꼭 오늘 강의한 이대로 하세요.
아멘.
혹시 강의한 제가 이대로 안 하고 있더라도 선생은 늘 말씀드린 선생이니까 가르치는 거예요. 예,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르쳐줬으니까 내가 가르친 게 아니라 기도하고 왔어요. 이거 강의해가지고 나는 다음 주 강의하게 되면 그 주 월요일부터는 기도를 계속 강의에만 가지고 기도해요. 아버지 내가 강의 아버지 뜻대로 하게 해주세요. 기도해요. 내 생각 가지고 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하는 거예요. 하니까 여러분에게는 오늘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 말 구사에 대해서 전적으로 집중적으로 네가 강의를 하고 성경 구절 이런 걸 포인트가 이걸 내가지고 이대로 말해라 강의해라 해서 지금 한 거예요. 오늘 백 퍼센트 대언한 거예요. 하나님을 대언한 거니까 여기 오신 여러분만은 최고의 세상에 복받은 분들이고 여러분의 평생 이 땅에 살 동안에 멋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종으로 다듬어지는 보석과 같은 하나님의 성령의 끌로 다듬으신 말씀인 줄 확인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말하고 싶으면 절대로 즉시 그대로 육감으로 뱉지 마세요. 꼭 이런 단계를 거치세요. 그다음 오늘 마지막 키엘케골이 말한 중심 이론 중에 세 번째 오늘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에 첫 번째 미취적 인간, 두 번째 윤리적인 인간을 지금까지 말 많이 했어요. 윤리적인 인간에서 언어 구사가 중요한 거다 말했어요. 이제 오늘 마지막 세 번째 신앙적인 인간이라고 그랬죠. 신앙적 인간. 신앙적인 인간 F A I T H, 영어로 페이스라고 그래요. 페이스. 영어로 페이스라고 말해. 페이스인데요. 이 말은 신앙이란 말인데요. 단적으로 말하면 우리말로 순한 말은 믿음이란 얘기죠. 근데 믿음인데 영어에서 믿음이나 신앙인 페이스라고 하는 뜻은 첫째로 신뢰, 신념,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의지, 의지한다, 의지함, 세 번째로 맡긴다, 맡겨버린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의 페이스로 보면 의지한다, 맡긴다는 뜻이에요. 믿음이라는 뜻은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날 맡겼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아버지가 알아서 전적으로 아버지 운전하세요. 자동차 핸들을 잡을 때에 기도하죠, 여러분이. 아버지 오늘도 이 핸들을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맡기고 운전하잖아요. 나까지 맡긴 거예요. 맡긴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맡긴다고 하는 말에 대해서 정의, 이 페이스라고 하는 정의가 여러분이 익히 알고 있는 대로 성경 문구는 믿음에 대한 정의가 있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여러분이 한 성경 구절로 외우고 있잖아요. 다시 외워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다 같이 시작. 믿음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실상이요. 실제 실자 모양상자예요. 모양상자 실상이요. 그 다음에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
예?
증거 보지 못하는 것들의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두 대 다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실제 모양으로 이루어진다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바라는 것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되게 이루어지게 되게 하는 것이 믿음이다. 두 번째 하반 대목에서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내가 보지 않았어. 누구도 못 봤어. 이 땅에 사는 인간은 누구도 못 봤어. 뭐를? 천국을 못 봤어. 하나님 못 봤어. 하나님 보지 않았어. 예수님은 우리 선조가 봤어. 실제 봤으니까 확인됐어. 하나님 보지도 못했어. 천국 보지도 못했어. 천국 갔다 왔다고 간증하는 사람 많은데 실제 보긴 뭘 봐. 문 앞에 갔다 돌아왔어. 너 여기 쏙 들어버리면, 이 천국 문제를 뚝 들어버리면 못, 다시 못 살아나. 그러니까 그쯤에 여기 들어오면 죽으니 완전히 이쪽에서 영적인 생활을 끝나니까 거기 스톱하고 다시 돌아가. 돌아가서 더 살다 와야 돼. 쫓아보니까 만날 천국 문 앞에 보고 와가지고 거짓말 많이 해요. 하나님 만났더니 어떤 사람 예수님 만나니까 빵을 줘가지고 먹다 깨어났어. 지랄 발광하고 자빠졌어. 왜 천국에 빵이 있어? 아니잖아요. 천국에서 육신의 생활 땅의 생활을 밀가루 뭉쳐가지고 빵 만들어가지고 구워가지고 연기나고 냄새나고 아니잖아. 그런 거짓말이 어디 있어요? 그건 성경 난 놓고 기억자도 모르는 소리. 목사 입에서 그런 소리하고 간증하고 그래요. 모르는 무식한 성도들이 입을 허 올리고 할렐루야 아멘. 전부 영적으로 죽이고 만다고요. 실제로 천국 갔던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입신 상태에서 가는 거예요. 삼 일 동안 가요. 입신 상태, 육신은 입신 상태에 있어요. 가는데 천국 문 앞까지 갔다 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만나요. 문 앞에 나와가지고 아 왔느냐. 실제 손 못 잡아봐요. 예수님이 영이지만 형체만 봐요. 형체만 보고 돌아가라. 부를 때 오너라 봐요. 그러면 뭐냐면 그 과정이 나도 갔다 왔는데요. 언제 갔다 왔냐? 뭐 하여튼 내가 신학생 때 갔다 왔어요. 갔는데 워낙 하나님 앞에 매달리니까요. 나는 이렇더라고요. 뭐가 해야 되면 마이크죠. 여러분 마이크 우리는 그 언어로 하는 거 있죠. 그건 바람소리 이렇게 마이크 와 바람 소리 나잖아요. 기계로도 하고 하죠. 그런데 엄청난 바로 회의 바람 속에 말려 들어가요. 끌려 들어가는데요. 그건 할 수 하나 없이 끌려 올라가는데요.
음.
뭐냐면은 무지개 색깔처럼요. 보남 받쳐 노주빨 칠색의 그런 색깔 속에 휘말려 들어가요. 회의가 돌았는데 휘말려 들어가요. 이제 나는 순간에 깨어났는데요. 그게 삼 일 걸린 거예요.
아.
그게 무슨 얘기냐면 땅의 시간은 삼 일이에요. 근데 그 세계에 들어가 보면 우주 공간에 진공 상태가 있죠. 우주 진공 상태처럼 거기 들어가 버리면 시간관념이고 세월관념이 없어요. 시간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삼 일 동안이지만 순간이에요. 나는. 빨리 들어가요. 빨리. 온 천지가요. 온 천지가 색깔이 구분하는 데는 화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화려한 속에 들어가지고요. 예수님의 모습만 흐리하게 보여요. 또 평화로운 모습이에요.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이에요. 거기에 빨리 들어갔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절대로 들어가가지고요. 실제 싱싱하게 예수님 하나님 만나고 예수님 만나고 어떤 사람은 또 한둘 때 누구 만나고 누구 만나고 왔다.
음. 바울.
정말로 발광하는 것 같아요.
바울이 모세처럼.
여러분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이렇게 지나니 아빠 엄마하고도요. 천국 가면 아빠 엄마가 아니에요. 전부 성화되고 중성화돼 가지고요. 그대로 개별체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말했죠. 천국엔 세 가지가 없다.
화장실.
화장실.
그렇지. 또 잘하네. 또 화장실 없다. 또
남자 여자.
뭐예요 또? 화장실 없어요. 근데 안 먹나? 먹죠. 생명만 먹고 살잖아요. 완전 소화되는 거예요.
여자 남자.
화장실 없고 그 다음에 에?
여자 남자. 여자 남자.
그 중성화되는 거죠.
응.
중성화. 섹스 없어요. 중성화되는데 인간이 볼 때 아담 해와 때에 그 아담을 만들어 아담이 해와를 만들어 준 것도요. 섹스하라고 만들어 준 게 아니에요.
예.
다시 말하면 이성 간에 외로우니까 서로 의지하고 만들어 준 건데 다시 타락 이후에 섹스가 된 거죠. 된 거고요. 왜냐면 말했잖아요. 너는 여기를 보고 해산하는 고통을 당하여 살이라. 그때부터 섹스가 허용한 거예요. 남자는 이마에 땀 흘리라 노력해야 먹고 살게 돼 있어요. 그 댕인데 없어요. 다시 말하면 중성화 돼가지고 근데 살아가는 순간순간의 모습이요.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정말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어떤 물질과 어떤 부귀 공명을 누리며 어떤 섹스 속에서 희열을 느끼고 감정을 느끼는 이상의 살아가는 자체 자체가, 중성화된 자체가 그 이상의 희열을 느끼고 살아요. 희열을 느끼고 살아요. 어디 표현할 수 없는 감정 속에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느끼고 사는 느낌 그대로 그 디엔에이를 회복하는, 그 디엔에이를 회복돼서 사는 거예요. 그건 사는 거고, 구분이 없어요. 아빠 엄마가 아니에요. 그건 아주 개체적으로 사는 거예요. 그냥 그 자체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가 없어요? 시간이 없죠. 이 땅에 밤낮이 있잖아요. 해와 달이 있는데 천국에는 하나님 자체가 발광체고 전체 세계가 광명세계예요. 광명세계 어둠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이에요. 영원히 죽음이 없는 거예요. 영원이에요. 시간이 없이 영원이에요. 영겁, 영겁, 영겁. Long and long, long and long. Long이에요. 끝까지 사는 거예요. 사는 건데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천국의 소망을 제우선으로 믿고 살기 때문에 천국 가기 위해서 땅에서 어떤 환난이나 고난이나 어떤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이 또는 심지어는 악령을 때로는 붙여줘가지고 마귀와 더불어 싸워가는 상황 속에 살다고 할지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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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저히 하나님이 계시고 천국이 계신다는 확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라는 생각을 확신 가운데 믿고 의지하고 맡기고 산다고 하면 그게 믿음이라는 자체라는 거예요. 그게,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그 말인데, 그런데 이건 평범한 모든 크리스찬들에게 공적으로 적용되는 하나의 말이고, 특별히 그 가운데서 빼세움받은 교역자 된 우리들, 기독교 리더가 된 우리들에게 대한 믿음은 또한 차원 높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믿음이라 신앙이라는 것은 보편화된 천국에 소망된 소망을 백 퍼센트 믿고 있는 믿음, 그게 믿음인데, 그 믿음인데 교역자에 대한 믿음은, 차원 높은 믿음은 이 천국 가는 소망을 가지고 누리고 사는 사람들에 대한 이들을 지배하고 다스릴 수 있는 또 하나의 믿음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게 교역자들에게 지도해야 하는 믿음인데, 그 믿음은 두 가지로 구분이 돼요. 첫째로 생활신앙이 있어요. 생활신앙. 두 번째로 신앙생활이 있어요.
또 된다고.
신앙생활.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단어가 뒤에 있느냐 앞에 붙느냐의 차이가 달라요.
음.
앞에 거는 생활신앙이에요. 뒤에는 신앙생활이에요. 생활. 그러니까 앞에 거는, 앞에는 faith of life, faith of life. 밑에 거는 life of faith, 예, life of faith. 달라요. Life, life 생활이죠.
네.
Life of faith. 영어로 여기는 여기는 faith of life 달라요. 근데 이 밑에 이거는 보편화된 믿음을 말해요. 모든 성도나 교역자들에까지 적용되는 생활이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위에 거 생활신앙은 독특하게 교역자들에 대한 믿음의 생활을 말하는 거예요. 달라요. 무슨 말이냐? 믿음을 생활로 먼저 해버리는 거예요. 먼저, 먼저 믿음 앞에 생활이 앞서버려요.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 내가 기도하는 가운데 뭘 해야 되겠다, 하 해야 되겠다는 할 목표가 하나 섰어요. 목표 섰으면 이 밑에 쪽으로 가면요, 기도해요. 그거 가지고 아버지요, 이걸 하려고 하는데 도와주세요. 이건 돈도 필요하고요, 물 또한 뭐, 뭐 재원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식도 필요하고요, 방법도 필요하고요, 이것저것 다 필요하고 사람도 많이 필요합니다. 기도하고 하는 생활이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생활신앙은요, 뭘 하나 이제 목적이 수단이 기도 서면은 먼저 해버려 하면서 아버지요, 이거 하지, 아 하다 보니 돈이 돈 주세요 하면서 아 이거 하다 보니 이런 사람 필요 사람 붙이세요 하면서 이거 하니까 아 이런 환경 주세요. 하나님께서 이거는 하나님 따라가면서 도와주는 방법이에요. 밑에 거는 도와줬을 때 따라오는 방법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십니까?
네.
이해를 하세요? 예를 들게요. 이번에 선교를 해야 돼요. 우리 교단의 캄보디아 선교를 이제 삼월달인가 학장님 언제쯤 가게 되죠?
예, 지금 그 확인하고 있는 통화 모르겠습니다.
확인한 중인데 코로나 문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문제가 있는데요.
음.
캄보디아 우리 교단이 선교지 정해놨는데 거기 신학교도 운영한다 그래요. 캄보디아 사람을 종으로 양성하고 있는 선교지예요. 아주 멋있죠. 있는데 자 보세요. 그런데 그런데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고요. 아이, 에브리바디 저, 저 하라는 건 아니고요. 이 얘기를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 캄보디아 선교지에 선교하러 가야 된다. 어, 방송실장님 왜 이러십니까? 그때 하, 하라. 아, 난 또 방송 또 중지하러 이제. 자 보세요. 근데 캄보디아에 이제 선교하러 간다 그러면 음, 아, 돈이 얼마가 되냐, 몇 사람이 가야 되냐, 가서 일정은 어떻게 짜야 되냐, 이거는 신앙생활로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거는 생활신앙이거든요. 와, 캄보디아 그냥 주재하는 사람이, 주재하는 분이 캄보디아 선교지 갑니다. 날짜 정해버려요. 하나님 기도하고요. 정해가지고 갑니다. 그래버리면은 돈이 이번에 가는데 캄보디아에 천만 원을 가져오라 그래요. 예를 들어 가져오라는데 천만 원 지금 만 원도 안 정해놓고 안 만들어놓고 캄보디아 갑니다. 먼저 결정 광고해버려요. 그리고서는 준비해요. 천만 원 가져갈 준비를 하는데 이게 하나님께서 볼 때, 야, 이 사람아, 네가 나보고 천만 원 달라고 해놓고 먼저 네가 결정했네. 이거는 하나님께서 돈을 천만 원 만들어서 줘버려요.